성경 봉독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구약 삼백팔십칠 쪽 정도 있습니다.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으신 후에 마지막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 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솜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이렇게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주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밤새 평안히 잘 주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무더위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요즘 날씨입니다. 어, 경상도 말로 어쩌든지 건강하이소 이렇게 하시는, 하는데 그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예전에 <clears throat> 누군가의 간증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인용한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삼 떠올랐습니다. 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는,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부르신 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부족함 때문에 일어나는 여러 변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끝에는 선을 이루신다는 믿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온갖 우여곡절이 있고 주인공이 또 큰 곤경에 빠질지라도 결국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처럼 하나님이 쓰시는 드라마도 해피엔딩인 것입니다.
저의 인생을 돌아봐도 너무도 부족하고 불순종하고 제 마음대로 길을 선택하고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저를 인도하셔서 지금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호세아서에서도 보면 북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부터 그들의 나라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할 때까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모든 죄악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고 다시 그들을 회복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면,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처럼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또 남유다까지도 불순종하며 모두 멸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흩어졌던 이스라엘 민족이 이천 년이 지난 후에 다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나라를 건국하게 하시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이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자식의 잘못을 보며 회초리를 들어 징계하지만 자식을 긍휼히 여기고 애처롭게 보는 부모의 모습이 이 호세아서에 나타나듯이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계심을 보면 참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의 모든 부족함과 불순종과 죄악 속에서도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삼손이라는 사람을 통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손의 행적과 또 그가 품었던 생각과 그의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는지, 그를 통하여 어떻게 선을 이루어 가셨는지 깨닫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시면 삼손이 아내를 버린 후에 다시 찾아오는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삼손이 결혼식을 했을 때 자기 결혼식에 참석했던 블레셋 청년들에게 수수께끼를 내었습니다. 하지만 블레셋 청년들은 삼손의 아내를 협박해서 정답을 알아냅니다. 삼손은 아마 그때 자기 아내에게 크게 실망했을 겁니다. 그리고 삼손이 블레셋 족속의 아내와 결혼하고 싶다고 부모에게 말했을 때 삼손의 부모가 했던 말도 생각이 났을 겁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을 때 부모가 한 말이 이스라엘에도 여자가 많은데 왜 굳이 할례 받지 못한 이방 족속의 여인과 결혼, 결혼하려 하느냐며 반대했었는데 역시나 자기 아내가 이방 여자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인 자기 편을 들지 않고 블레셋 민족 편을 들어서 그들에게 정답을 말해준 것이라 여겼을 겁니다. 비록 자기 아내였지만 그녀가 자기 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배신감을 느끼고 화가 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분노를 토하면서 결혼식 중간에 아내를 내버려 두고 가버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도 결혼한 자기 아내였기에 남은 미련이 있었을 겁니다. 비록 실망했지만 자기가 사랑한 여자였고 비록 블레셋 사람들의 편을 들었지만 혹시 무슨 다른 이유가 있어서 피치 못해서 그들의 편을 들어준 것은 아닐까 생각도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삼손은 화평의 뜻으로 염소 새끼를 가지고 다시 자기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목축을 주업으로 했기 때문에 염소 새끼는 귀한 것이었고 화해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사실을 장인, 장인한테서 듣게 됩니다. 장인이 자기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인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사위인 삼손이 결혼식을 하다 말고 불같이 화를 내고 떠났기 때문에 결국 자기 딸은 소박을 맞은 것이다. 소박을 맞은 것은 이혼당한 것이며 결국 자기 딸의 장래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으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 딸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는 이런 논리였습니다. 이때 삼손은 다시 한번 깨달았을 겁니다. 자기 아내에게 수수께끼의 정답을 말해주었더니 그 정답을 자기 동족에게 말해주어서 크게 실망했는데 이번에는 장인이 자기를 실망하게 했고 이를 통해서 장인도 블레셋 사람이며 자기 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목격하고 실망한 것입니다.
그리고 장인이 자기 딸의 장래만을 위해서 그런 조처를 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도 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시대에는 딸은 아버지가 결혼을 결정했고 남자가 딸과 결혼하려면 장인에게 지참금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주었다고 한 후에 다시 다른 딸이 있으니 그 딸을 취하라고 한 말에서 장인의 숨겨진 본심이 느껴졌던 것입니다. 자기 아내를 다시 다른 사람에게 주면서 지참금을 받았을 것이고 또 자기에게 또 다른 딸을 주면서 결혼하게 만들어서 또 지참금을 챙기려는 속셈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가 장사할 때도 상도의를 어긴 사람을 신랄하게 비난하듯이 신성한 결혼제도를 이용해서 돈을 챙기려는 장인의 부도덕함에 삼손은 분노를 느꼈을 겁니다. 자기의 사랑과 신성한 결혼을 돈놀이하듯이 취급하는 블레셋 족속 사람들의 모습에서 삼손은 환멸감을 느꼈을 겁니다. 이래저래 삼손은 아내에게도 실망하고 장인에게도 실망하며 모든 원인이 아내의 배신과 장인의 속물근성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만 결국에는 아내나 장인이나 블레셋 종족이고 또 그들이 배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아내와 장인을 부추겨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확대 해석하면서 모든 잘못의 원인을 이방 종족인 블레셋 사람에게 돌렸습니다. 역시 블레셋 사람들은 악한 종족이구나. 율법도 없고 도의적인 법도 무시하는 민족이며 탐욕적인 족속이기 때문에 그들을 징계하는 것은 합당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라고 말하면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불살라 버렸습니다. 여기서 여우는 원어로 보면 무리를 이루어 사냥하는 승냥이라고 말합니다. 아무튼 여우 두 마리를 잡아 묶어서 회를 달아 불을 붙이면 여우들이 얼마나 미쳐 날뛰겠습니까? 여우들이 미친 듯이 날뛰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한 해 농사를 모두 망쳤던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블레셋 사람들은 큰 경제적 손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삼손의 집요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삼백 마리를 둘씩 묶었으니까 백오십 번이나 불을 지른 것입니다. 그의 성격과 분노가 어떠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분노가 어떤 결과를 초래했습니까? 일 년 농사를 모두 망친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처럼 화가 나서 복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복수는 경제적인 영역이 아니라 사람을 불에 태워 죽이는 응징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민사사건이 형사사건이 된 것입니다. 삼손이 불로 자기들에게 큰 경제적 손실을 주었으니 자신들도 불로 복수를 한 것인데 삼손이 아니라 자기 동족을 처참하게 살해하면서 삼손에게 앙갚음하였습니다. 그런데 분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손의 분노가 더욱 커져서 더 큰 살인을 불러옵니다. 삼손은 여기서 일이 점점 커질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데도 다시 불같이 화를 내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였다는 말은 히브리 민족이 쓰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상대방을 철저하고 무자비하게 파멸시켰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혼식 석상에서 아내에게 실망하여 화를 내며 시작되었던 삼손의 분노가 이제 걷잡을 수 없이 더 커졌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경제적 손실은 살인을 불렀고 삼손을 통해 다시 또 다른 살인을 불렀고 구절에, 구절에서는 민족 간의 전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삼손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일들을 말씀드렸는데 눈에 들어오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삼손이 보인 반응이 한결같다는 것입니다. 아내에 대한 실망과 장인에 대한 실망, 그리고 자기 생각을 합리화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경제적 손실을 입히고 또 이에 대한 보복으로 아내와 장인이 살해되고 이에 광분한 삼손이 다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는 그 과정 속에서 삼손이 보인 반응은 항상 남 탓을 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에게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남에게 화살을 돌리며 자기의 잘못과 불같이 욱하는 성격을 합리화하고 자기에게 있는 원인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점으로 돌아가 삼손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날 때부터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야 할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의 뜻과 또 부모의 뜻을 저버리고 불순종하여 이방 여인을 탐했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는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육체의 탐욕을 쫓아 살았습니다. 거기다 포도원 근처에 가서 사자를 죽이고 또 사자의 시체 안에 생긴 꿀을 먹고 그 꿀을 자기 부모에게도 주면서 부모까지 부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나실인에게 금하는 부정한 것에 접촉하지 말라는 규칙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 하는 규칙도 범하였습니다. 결국 나실인의 정결 규례를 위반하였습니다. 또한 자기의 분노를 조절하지 않고 보복을 일삼고 자기 감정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불순종은 민족 전쟁으로 번져갔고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를 대항하여 진을 치면서 전쟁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이 전쟁을 걸어왔을 때 이 유다인들이 보인 반응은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유다인들은 전쟁을 하기보다 블레셋의 지배에 복종하겠다는 의사를 표했습니다. 그들은 전쟁이 시작되려고 하자 싸우려고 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삼손을 분란을 일으키는 존재로 여겼습니다. 삼손을 그들을 지켜주는 사사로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삼손 한 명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의구심을 가졌을 겁니다. 그들의 이러한 태도는 삼손을 불신한 것이었고 삼손을 통해 일하시려는 하나님도 불신한 태도였습니다. 유다인들은 삼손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고 죄의 세력에 복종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 타협하려고 하였습니다. 아무튼 삼손의 불순종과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 불신앙이 만연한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일어나셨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나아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삼손이 낙, 나귀 턱뼈로 블레셋 군대 천 명을 무찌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도 삼손이 보인 반응은 우리를 또 실망케 합니다. 그는 목이 말라 하나님을 찾, 찾습니다. 육신의 갈증 때문에 부르짖었는데 이것이 삼손이 하나님을 처음 찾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육신적인 삼손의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에낙, 엔학고레라는 샘을 통해서 삼손을 소생시키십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삼손이 어떤 사람인지 그에게 일어났던 사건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쓰실 나실인으로 구별된 사람이었지만 그가 보여준 모습은 너무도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부족함을 다시 제가 언급하지 않아도 다 아실 것이고 느끼셨을 겁니다. 이런 부족한 삼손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사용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돌파구를 열어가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주님 안에서 말씀을 배우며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려고 하십니다. 우리는 너무도 부족한 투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특별한 존재인 나실인으로 불러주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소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맹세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지키고 계십니다. 불신과 불순종과 불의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살아가려고 하는데도 우리 성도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다듬으시고 고치시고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삼손은 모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너무도 쉽게 화를 내고 불같이 분노를 쏟아놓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성적인 문란함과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예배드리기 위해 하나님께 제단도 쌓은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를 다듬어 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우리 각자에게도 부족함이 있음을 인정하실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결함과 모난 성품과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길 바라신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새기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진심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부족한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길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육신적인 필요가 있을 때만 주님을 찾는 저희지만 생명의 샘을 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장차 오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도 돌파구를 찾아 우리와 함께 일하시길 바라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순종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감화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